안녕하세요. 유튜브 재밌게 하는 마마쿵푸예요. 마하! 오늘 여기 어디게요? 제가 좋아하는 흰여울마을 왔거든요. 여러분 저랑 같이 오늘 제가 여기서 EBS 세계문화탐방 촬영도 하고 오늘 흰여울마을 조금 더 상세하게 여러분한테 소개시켜 드릴게요. 끝까지 풀 시청 아시죠?
네, 반갑습니다. 오늘 지금 뭘 찍으셔요?
저는 갱년기 유튜버예요.
네. 갱년기 유튜버?
네, 제가 그래서 여기에 핫플레이스가 있어요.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 들어가시면 여기가 변호사 촬영지 여기 안에 들어가 보실래요?
여기, 어디, 여기, 여기요? 네. 네.
보시면
거친 파도 소리 넘나들던 창문은 이제 멋진 액자가 됐네요.
같이 찍을까요? <laughs> 또 영화 이렇게 싸우고 셀카를 찍으면
원래 성격이 그렇게 밝으셔요?
저 에너지 전도사예요. 제가 에너지를 이렇게 주고 싶은 사람이에요. 행복 전도사. 누구든지 만나면 저는
근데 되게 혼자서는 잘 노시는 스타일이시네요.
제가 외모 30이에요. 애들 때문에 이사를 많이 다니고 제가 55인데 애들이 다 커버리고 이제 손은 다 떠나가지고 할 일이 없어지니까 개념이 우울한 거예요.
네, 어, 네, 어, 아,
그래서 제가 뭐 할 거 없냐, 나만의 뭐를 선택을 하겠지.
네, 아, 네.
유튜브로 자기는 못 찍지만 유튜브를 한번 해보자. 그래서 여행 다니는
여행으로요?
중년의 위기를 멋지게 넘어오셨군요. 인생의 새로운 꽃이 만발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흰여울 마을이에요. 흰여울 마을에 지금 벚꽃도 피고 이렇게 예쁜 바다도 보이고 보이나요? 저는 오늘 여기 혼자 또 여행을 왔어요. 여러분하고 같이 즐겨볼까요? 내 손으로 짜잔! 지금 벚꽃을 보여드릴게요. 안녕. 아, 이렇게 지금 촬영하고 있던데요?
몇 시쯤 돼서 오실 거예요?
네.
지금 상품해 줄게요.
지금은
뺐다 넣을게요.
30년 장사를 위기라니 부산 가고
아,
가기, 방송 촬영하기, 스탠바이 5분 전입니다. 아, 영어 온 거야?
네네.
유튜브에서 사람들 렌선 여행을 시켜주고 있어요.
어.
그래서 제가 여기 흰여울 마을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곳이 너무 너무 반가워요. 어떻게 여기 오셨어요?
어.
<laughs> 여기에 핫플레이스가 있어요. 제가 소개시켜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 만나면
그래서 이제 망망대해로 나가셨구나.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 만나. 짜잔.
그래서 이렇게 쉬는 데를 만들어 놓고,
여기는 네, 이런 게 대박이죠. <laughs> 사진 찍을 수 있는 것도 만들고. 다녀보니까 우리나라 대박이죠. 구석구석 이렇게, 예, 곳곳에 너무 잘 만들어놔.
곳곳에. 난 우리나라가 이렇게 넓은 줄을 예전엔 미처 몰랐어요.
<laughs> 맞아. 저도 그랬어요. 이거 아니었어, 우리. 네. 네.
예전엔 미처 몰랐어요.
노래 한 곡 할까요? <laughs> 음치 노래?
네.
자, 음치 노래를 해라.
음치야 노래나 볼까.
저기 뭐 잤나?
음치 노래 해보세요.
찐찐찐찐 찐이야. <laughs> 정말 찐이야. <laughs> 이런 거?
잘한 거예요?
<laughs> 못해. 가사를, 근데 있잖아. 우리가 피해가 뭐냐, 노래방 그거 안 보면 노래를 가사를 아는 게 잘 없어, 끝까지.
응.
그렇지 않나요? 교수님 무슨 노래 좋아하시는데?
저요?
예.
찬란한 태양이 빛나는 거리.
우와.
오, 네. 행복의 날개 활짝 펴라.
활짝 펴라. <laughs> 안녕. 와, 노래 잘하시는데요? 와.
아니, 잘하는 건 아니고 흥얼, 흥얼.
흥, 흥, 흥. 흥으로?
흥얼. 뒤에 빠져, 빠져.
<laughs> 근데 지금 우리나라가 너무 열풍이 트로트를 너무 많이 하니까 이제 사람들이 지쳐.
지겨워요. 응.
처음에는 신났는데 우리한테
근데 우리까지 하면은 더 지쳐.
아니 그때는 또 위로가 됐는데 요새 너무 많이 해.
응.
그쵸?
응.
적당하게 해야 되는데 뭐든지 적당히 없는 것 같아. 적당. 근데 살면서 적당히 제일 힘든 것 같지 않아요?
네.
도가 막 지나치다가 너무 아니다가 보통 사람으로 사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
응, 응. 응.
어쨌든 여기 위에 저기 위에서 보는 거야. 여기 밑에서 보면 또 틀리. 이거 보세요. 이렇게 바위. 나는 산보다 바다가 좋아. 겨울 바다는 겨울 바다대로 좋고 여름은 여름대로 좋고. 우리 너무 많이 갔어.
바다가 있는 곳은 일교차가 너무 심해요.
맞아.
지금 이제 가을쯤 됐어.
<laughs>
좀 있으면 이제 겨울 돼.
그래도 여기 동해 바다하고 서해 바다하고 차이가 되게 많이 나거든요. 자, 드론 촬영을 하고 있어요, 저기서. 짜잔. 이 배 왜 이렇게 저렇게 하고 있게요?
왜 있는 거야?
지금 여기 입국 심사 기다리는
외국에서 오는 거?
외국에서 들어오는 거네. 그래서 이제 대기하고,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될 때까지 며칠이고 저렇게 있어야 돼요?
심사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정박해갖고.
어머, 세상에.
짜잔. 와, 드론 촬영을 하고 있네요, 이렇게.
몰랐다.
몰랐어요? <laughs> 찍고 있는 거예요. 저 찍고 있는 감독님.
마이크.
<laughs>
지금 마이크는
그냥 글자 수가 없다. 네네. 아까 불러도. 이제 촬영을 마치고 저는 이제 갑니다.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냈답니다. 마마쿵푸 채널도 사랑해주시고 EBS 세계문화방송 많이 많이 본방사수 부탁합니다. 정말 스타라. 우리 정말 교수님 만나서 너무 행복한 시간 보내고 뿌뿌!
뿜뿜! 구독 꾹! 좋아요 꾹!
풀시청!
왜?